저 탁자 위에 올라가서 딱 들어. 그렇지. 딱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아, 만세, 만세. 앞에 나란히, 앞에 나란히.
만세. 응. 자, 올라갔다. 왜 안 올라가?
왜 안 올라간대?
쟤 매달리고 있어.
My child, why
나 배불러. 배부르다 그런가 보다. 응?
왜 안 올라가?
must you be
줄을 꽉 잡아당겨야 돼.
응.
so bitter towards one who
줄이 딱 맞아야 돼.
노래가 나와야 올라가.
loves you?
아니, 내가 딱딱 조금씩 돌려주는 거야.
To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빨리
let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what must I
그대로 있어, 그대로 놔둬. 가만히 있으면 돼. 자기가 내려가 이제. 그렇지. 리듬 타지?
지원아 좋아?
do? Your steps are weary,
할머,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했어?
따뜻하게 해주셔서.
bedewed with
걸어봐, 니는.
진짜 응, 기분 난다.
tears. Your
할머니가 저기서
어디
heart is
시집 있을
없는 사이에 배우군 고희연.
lonely and cold. Come home, my child, come home.
아니, 배우군 선생이 나는 지금 고희연을 보니까 고희연이가 이름인 줄 알았어.
My heart will always be waiting for you.
<laughs> 고희연이 빨간색이다. 아유, 우리 언니 그냥 인물이 원하네.
그러니까 그날 너무 이쁘시더라고.
어, 사만 원짜리야?
사만 원짜리야.
머리가?
지은이는 삼만 오천 원이래.
응.
지금
노라 고희연은 언제야?
나? 난 아직도 육 년이야, 육 년.
멀었어? <laughs> 예비 고희연 했구만.
근데 안 할래.
왜?
아이고, 한 번이면 좋게.
여행 가는 게 나아. 얼마 썼냐? 그때.
돈 많이 썼겠어.
많이 썼지.
벌었어, 또.
어?
오히려? 응. 뭐 벌었다면 할 말이 없고. <laughs> 응?
그렇지.
벌었다면 할 말이 없고.
학교에서 많이
응?
이, 일, 일 인당 그 식사비가 꽤 얼, 비싸지, 그거.
헤이, Jingle bell, jingle bell. 어디, 노래. 재우, 노래.
누가 막내예요? 누가 막내야?
막내가 여기
아, 근데 결혼 안 했어요? 총각이에요?
나이, 나이가 많을 텐데?
않겠다. <laughs> 왜 털고 올라가냐, 얘는?
My child, my pity for
응? 됐어?
조심해, 근데 이거.
you will last you for eternity.
가만히 있습니다.
To see you long for
심심치 않겠어. 응?
단체 사진은
hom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어. 이거
My longing heart was hurting for you,
얼굴, 얼굴 그 잘했어.
니네가 잘 가르쳤다고 했더니 또 니네 아빠 하는 말이 걸작이다.
but it was all worth going through.
응?
Your home, my child, your
도끼가 안 맞아서 했다고? <laughs> 그 말이, 니 말이 걸작이다, 지금. <laughs>
네가 안 그래서 그런 거야.
home.
가만히 봐.
My child is
손대면 안 돼.
싸우고
no longer wandering, your
근데 딱
제대로 해, 제대로.
child, your
그 그거는 죽잖아. 할아버지가 딱 주잖아. 이래 그 딱 주잖아.
예.
아니, 재호가 오면서 한 번도 바둑판 안 했냐?
북한에서는 포함되면 안 돼. 진짜 그런
이걸 다, 다 찢어내고 바둑판을 살린 다음에 오늘 얘가 지금 무릎 꿇고 딱 걔 선배님 앞에. 아니, 걔 장기판을.
시켜 안 해.
아니, 바둑판이잖아.
그래? 어? 할아버지가 시킨 대로 해야지. 그러면 안 돼.
야, 그러면은 또 장기하고 바둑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자.
뭐야?
바, 장기하고 바둑하고 체스하고 뭐가 다르냐?
네. 치는 거는 바둑 아니야, 그거는.
바둑, 체스.
그건 모르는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는 사람 없어?
네.
네, 그거 모르는데.
아, 바둑 아니야. 하지 마.
전, 전쟁이나 뭐 머리 쓸 때 그게 다 전략이더라고.
드라마 볼 땐 드라마나 봐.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온 김에 물어본 거야.
아.
재호야, 할아버지하고, 할아버지가 잘 가르쳐 주셔?
어떻게 춥지 않게 잘 껴입었어?
어? 잘 가르쳐 주셔?
할아버지를 이겨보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서울이가 부럽네 선물해줘서 그 안에다 입었어요.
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바쁘네, 아주.
네, 네 원하는
너 그리고 고모가 그러던데.
진지하더니 이제 뭐야? 무드가 바뀌, 무드가 바뀌어버렸어. 응?
알각이.
알까기로 나가는 거야 지금? 아무 의미가 없이 그냥 손가락만 튕기는 거야?
아니, 그거를
응?
쓸 때 갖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꼭 오늘 새벽 갖다 놔야 돼? 뭐?
뭐야? 이렇게 많이 깔았어? 누가 이긴 거야 지금? 모르겠어? 그냥 무조건 놓는 거야 아버지하고? 아버지가 제일 평화로운 모습을 하고 계신다.
재호아, 여기, 여기, 여기.
음, 음.
뭐 이어줘야지.
기억 안 나지만 그것 때문에 속상했다면 그것도 사과.
좀,
전
저거 남편이 미남이라고 하냐?
좀,
네?
그러면 남편이 미남이라고.
응, 어, 그냥 설거지 그냥 다 하고 그냥
그건 안 보고.
네.
끝이야. 응.
좋아, 이거 좋아.
이 겨울에,
먹하면
저기 나오네.
응?
짜증내고 먹으면 신경질 내고.
혼자서 한 잔 먹고 신경질 내냐?
아니요.
어, 먹지도 않고?
맨정신에.
맨정신에.
맨정신에?
그럼 맨정신 아닐 때만 저렇게 싱글싱글 웃어?
아니지.
자,
먹고 나면 웃어. <laughs> 저희는 먹고 나면 웃고.
먹고 화장실 갔다 오더니 갑자기 싱글싱글 웃던, 웃어서 내가 지금, 응.
어, 맞아. 자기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입, 입만 그냥 먹는 거에 아주 목숨 걸고.
먹는 거에 목숨 걸어.
얼마나 굶고 살았어.
그러니까 얼마나 굶고사.
얼마나 굶고 살았어.
아니, 진짜 먹는, 그리고 다른 거 돈 쓰는 거 되게 아까워요. 막 천 원 막 그런 것도.
응. 응.
근데 자기 먹는 거.
오늘도 감자전 해달라고 누나한테 했다며.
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
웃겨 죽겠어.
내가 아니 감자전 해달라고 그래서 아니 나한테 해달라고 그 감자전이 나한테 뭐 엄마 그래, 그래도 감자전이 그 엄마 어머니가 해주시고 그랬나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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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엄마가 해준 게 뭐 있어.
몰라. 어, 어, 없어.
엄마 감자전 안
어.
근데 그러는 거야.
우리가 안 기억으로는 엄마가 음식, 우리 집은 엄마가 음식을 해주는
그래요? 그리고
아니야.
건 아니야.
저 둘째 아들은
아니야, 잘해.
아들한테는 해줘. 저 아들한테는.
해줬어.
그 뭐 하면은 그때
그래. 저 아들한테는.
사이도 안 해주고.
딸들은 안 해주고 해 먹어야 돼.
그때 뭐 그때 불 해 먹는데 울었어요. 그 왜 우냐니까 나를.
엄마 생각나서? 아들들은 엄마한테 목숨 건다잖아.
빨리 줘. 야야, 갖다 줘.
아니 우는 거 내가 왜 우냐고 왜 우냐고. 엄마 생각나서.
나도 이번에서 알고 왔어. 인생이 이제 점점 가을을 향해 겨울을 향해 가니까.
나도 우리 엄마 생각하면 눈물이 나.
응, 그렇지.
아니 내가 울더라고. 내가 우는 거 처음 봤어요.
에이, 바빠야, 바빠갖고.
음.
바빠갖고.
하는 거 없이 그냥 어떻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냥 가 계시더라고. 지금 결론은. 할아버지는 잡숴가면서 아주 쩔쩔매고 저는 아주 그냥 아주 여유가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왜? 내 신면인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렇다고 말로 해.
이거 이거.
재호가 이긴 거야?
어, 손 들어.
완전히 검은 땅이네 진짜.
V자에 V자에 딱. V자에.
오, 검은 땅이야.
아이고.
이겼어? 할아버지가 진 거야? 소감을 말해보셔.
아이, 아이.
<laughs> 소감이야.
소감. 오.
<laughs> 헤헤야.
재호가 이거 잘 만든 소감을.
재호가 이겼어? 전부 다 하이파이브 해.
케이크, 아, 케이크 언제 자르냐 물어본다.
케이크.
케이크? 지금 지금 잘라야지.
어. 케이크 자를 때까지 재호가 기다렸구만. 결론은 어, 나.
옳지. 아.
아주, 아주 재호를 죽여놓겠어.
왜 난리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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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놈.
왜 난리야?
아유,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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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었어, 찍었어. 어.
아니, 내가 이긴 거야.
이제 둘.
하나, 둘, 셋, 넷. 왜 끔짝도 안 해?
왜 꼼짝도 안 해, 진짜? 응?
<laughs>
재호 빨리 뭐 하고 있어? 할머니를 이기려고 그러네? 응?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잡으면, 잡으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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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응. 할머니, 진짜. 들어가라! 너는 이모 할머니하고 할머니하고 이제 양쪽 작전이다, 이제. 너는 이제.
Home, my child, you're home.
<laughs> 아이, 이리 와, 야호!
My child is no
야호다, 야호.
야, 야.
longer wandering.
오, 할머니를, 할머니한테 발길질을.
You're home, my child, you're
아니, 한 번? 야, 야.
웃기다, 웃기다.
home.
그것도, 그것도. 와, 너, 너, 보지도 않고.
케이크 있어?
없어?
My heart will
필요 없어.
케이크 없어.
케이크 없어.
eternally.
케이크 없으니까.
I'm home, my father. I'm home.